안녕하세요. 기독교 포털뉴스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정명석 교주가 어제죠, 시월 사일 구속된 것을 환영하면서 기독교 복음 선교에 대한 전방위적 압수수색을 촉구하고자 오늘 유튜브 채널을 오랜만에 열게 됐습니다. 먼저 정명석 교주의 구속을 환영합니다. 대한민국의 현존하는 섹스교, 외국에서는 성폭행범이 이끄는 한국의 밀교라고 불리는 이 정명석은 그가 있어야 될 곳은 이 사회가 아니라 우리들과 격리된 공간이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저는 검경이 구속, 정명석 교주 구속뿐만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시길 제안합니다. 그것은 바로 방금 말씀드린 기독교 복음 선교회에 대한 전방위적 압수수색입니다. 물론 한 종교단체를 압수수색하는 것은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경이 압수수색을 해야 하는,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지금 이번에 정명석 교주를 고소한 여성 신도들이 약 다섯 명으로 알려져 있는데 과연 다섯 명만이 성범죄 피해자이겠냐라는 점 때문입니다. 정명석 교주는 단순한 일탈 행위나 단순한 충동 때문에 성범죄를 저지르는 게 아닙니다. 정명석 교주가 성범죄를 저지르는 것은 그것을 할 수밖에 없는 교리적, 태생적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시대급 구원교리라고 할 수 있는데 시대를 세 개로 나눠요. 구약, 신약, 성약 시대로 나눠서 구약은 하나님과 인간이 주종관계를 이룬다고 합니다. 신약 시대는 하나님과 인간이 부자관계를 이룬다고 합니다. 자녀관계이죠. 그런데 지금은 성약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성약시대는 뭐냐면 하나님과 인간이 애인처럼 지내는 시대다라는 거예요. 신부급 구원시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시다는 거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육을 들어 쓰는데 이 시대의 구원자, 중심 인물의 육체를 들어서 사용하기 때문에 그 중심 인물을 사랑하면 그것이 곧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라고 가르쳐줘요. 이것이 정명석 교주의 성범죄를 가능하게 한 근본적인 교리입니다. 따라서 기독교복음선교회 내에 이번에 고소한 사람 이외의 추가적인 성범죄 피해자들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검경은 이들을 색출해서 발본색원하기 위해서라도 기독교복음선교회, 특별히 정명석 교주의 이후 그 교단을 장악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정조은 씨, 그리고 그의 자금 책 담당하고 있는 문모 씨의 사택, 거주지, 주변 인물 등을 전방위적으로 압수수색할 것을 촉구합니다. 다음으로 기독교복음선교회 측을 전방위적으로 압수수색해야 하는 이유는 정명석 교주의 성범죄를 비호했던 세력을 색출하기 위해서입니다. 방금 전 저는 정명석 교주의 그 성범죄가 충동적 성범죄가 아니고 그것은 교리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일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정명석 교주의 성범죄가 개인적 일탈 행위가 아니, 아니라면 이것은 분명히 기독교복음선교회 내에 비호 세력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이천십이 년에 제이엠에스 탈퇴자들이 기자회견을 열었어요. 그때 탈퇴자들이 강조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제이엠에스 정명석의 성범죄에는 비호 세력, 동조 세력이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 동조 세력들이, 특히 여성 지도자들이 교단을 지금 장악하고 있으니까 그들을 수사해달라고 촉구한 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기독교포털뉴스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검경에 촉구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정명석 교주의 성범죄를 묵인하거나 비호하거나 동조했던 세력이 있으니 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전방위적으로 압수수색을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기독교 복음선교회를 압수수색해야 하는 이유는 그곳을, 기독교 복음선교회를 정말 진리를 추구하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곳이라고 착각하며 살고 있는 신도들을 구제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곳에 있는 신도들은 정명, 정명석 교주가 설령 성적 문제를 일으킨다 하더라도 그것이 범죄가 아니라 하늘의 뜻이다라고 믿고 받아들이고 있어요. 즉 성약시대에 신부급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중심인물, 이 시대의 구원자인 그와 성적 관계를 통해서 구원돼야 된다는 교리가 숨어 있는 거예요. 여성 신도들은 그것을 거룩한 행위라고 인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불행한 일 아닙니까? 이 시대에 태어나서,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건강한 가정을 이루고 자신의 삶을 영위하고 일상을 추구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도 괜찮을 그런 여성들이 정명석 교주와 성관계를 통해서 그것이 참된 구원의 길이라고 착각하고 살고 있는 여성 신도들이 이겁니다. 따라서 검경은 이번에 정명석 교주를 구속한 것에서 그칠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 정명석 교주와 관계된 그 교단, 그리고 그 교단의 핵심 인물을 중심으로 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하고 그것을 발부해서 반드시 압수수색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종교를 탄압하는 것이 아니라 어, 성폭행범이 이끄는 대한민국의 밀교로부터, 사이비 종교로부터 대한민국의 잠재적 피해자 시민들을 보호하는 행위입니다. 만일 검경이 기독교 복음선교에 대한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한다면 이것은 온 국민들이, 전 여론이, 모든 언론이 환영하고 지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